서울광역푸드뱅크센터를 출발한 희망마차가 달리고 달려 성동장애인종합복지관에 도착했습니다. 희망마차의 문이 열리고 그 안을 가득 채웠던 설 선물들이 하나둘 복지관 육 층 강당으로 옮겨집니다. 육 층 강당을 가득 메운 각종 선물들. 선물을 받으러 온 어르신들이 자리를 채우고 어려운 이웃을 위해 서울시와 한 대형마트가 마련한 희망마차 식품 나눔 행사가 시작됐습니다. 먼저 준비된 흥겨운 공연에 어르신들의 얼굴에 웃음꽃이 핍니다.
사랑하기 딱 좋은 나이인데.
공연이 끝나고 어르신들이 자원봉사자의 도움을 받아 설 선물을 골라 장바구니에 담습니다.
케찹요? 네. 케찹 두 개요? 아, 네.
간장, 라면, 라면, 올리고당, 된장. 감사합니다. 명절 잘 보내세요.
이곳을 찾은 어르신들은 생각지도 못한 명절 선물에 외로움을 달랩니다.
가족이 없어가지고 나 같은 사람은 혼자 사는 사람이니까 이렇게들 이제 좀 좋은 선물도 많이 주시고 다 모든 분들이 애써서 후원해 주시고 그러니까 너무 감사해요. 감사하게 받고 있어요.
이날 희망마차는 거동이 불편한 어르신들을 위한 다리가 되기도 했습니다. 다리가 불편해 혼자 집으로 가기 힘든 할머니를 직접 집까지 배웅한 겁니다.
편하게 좋았지 뭐. 데려다 줘서. 이렇게 데려다 주니 얼마나 좋아.
어려운 이웃과 함께하는 따뜻한 온기로 설 명절이 더욱 훈훈해지고 있습니다. tbs 문기혁입니다.